샬롬. 2023년 9월 10일 창조절 둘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우리 고삼교회에 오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행복하고 아름다운 신앙생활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유튜브를 개설하였습니다. 유튜브에서 고삼교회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교회의 행사 영상이나 교회 소식들이 매주 업데이트 됩니다. 예배 후 교제와 다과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온 성도들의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교육관 테이블과 의자 8세트를 전궁교회 김석수 집사님과 이정두 집사님이 헌물하셨습니다. 우리 교회 중보기도가 필요한 지체들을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께서 고삼교회 성도님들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주님 주시는 은혜로 인생에서 승리하는 가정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행복하세요.